안녕하십니까. 목동센트럴아이파크위브 오성부동산입니다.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 목동센트럴아이파크위브 중에서 또 가장 핫한 곳에 위치한 사 단지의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지금 올라가는 곳은 사 단지로 올라가는 그런 계단입니다. 옛날 또 고색찬란한 토성 같은 느낌으로 어르신들이나 아예 엄마들이 유모차를 끌거나 전동차를 타고 오르내릴 수 있게 또 그런 길을 만들어 놨습니다. 자, 계단을 올라왔고요. 이게 단지 내 중앙, 중앙공원입니다. 또 이렇게 또 벚꽃나무와 또 철쭉나무가 어우러져 있고요. 또 참나무와 또 소나무로도 이루어져 있습니다. 이 목동센트럴아이파크위브는 사 단지 쪽이 위치가 좀 높았습니다. 그래서 사 단지 쪽은 좀 깎아내리고 그 다음에 이쪽 일 단지 쪽은 갖다 붙이고, 그래서 이 주민들이 이 단지 내를 돌지게 무장애 도로를 만들어 놨죠. 그래서 엄마들이 그 유모차를 끌거나 또 어르신들이 전동차를 끌고 왔을 때 장애를 받지 않게끔 이렇게 단지 내를 연륙교로 이렇게 연결을 해놨습니다. 앞에 보이는 것이 일 단지고요. 가운데가 계난근린공원으로 이어지는 중앙공원입니다. 지금 사 단지 내로 들어서고 있습니다. 앞에 보이는 건물이 사백칠 동 모습을 보고 계시고요. 또 지금 단지 가운데에 어울림마당과 어린이 놀이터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자, 좌우로 또 이렇게 철쭉을 또 심어놔서 아주 또 봄에 기운을 한껏 느끼게 만들었는데요. 총 삼십오 개 동 삼천 양천구 최대 신축 아파트 대단지입니다. 이천이십 년 팔월에 사용승인이 떨어졌고요. 입주는 이천이십 년 사월부터 입주가 시작됐습니다. 그래서 요새 전세가 계약갱신을 써서 이 년 사셨고, 또 계약갱신 또 오 퍼센트 이내 증액해서 또 이 년, 사 년을 사셔, 사셔서 지금 입주 오 년 차가 되다 보니까 지금 이제 전세 가격이나 사실 이게 많이 올랐죠. 그래서 기존에 사셨던 세입자분들이 증액된 부분을 또 이렇게 그 갭을 메우지 못해서 또 이사를 나가시는 그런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. 지금 보시는 거는 이제 사 단지의 이제 이게 조각공원이고요. 또 단지마다 단지를 대표하는 또 이렇게 조각들이 들어서 있습니다. 앞에 중앙에 보이는 곳이 신월 육 동 주민센터라고 그러죠. 옛날에는 동사무소라고 그러는데 신세대와 구세대의 차이가 동사무소냐 주민센터냐라고 이런 얘기도 우스갯소리도 나올 정도입니다. 이제 분수대인데요. 아직 오월 전이라 분수대에 물은 나오지 않지만 또 물이 분수가 올라오면은 또 운치를 또 더해 줄 것입니다.
아이들 소리가 들리는데요. 이렇게 목동센트럴아이파크위브는 활기찬 동네입니다. 앞에 보이는 것이 이제 행정주민센터죠. 자, 사백칠 동 모습이 보이고요. 자, 오늘은 목동센트럴아이파크위브 사 단지 영상을 보여드렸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